자, 2번 문제하고 3번 문제 같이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으니까요. 판매정보 폼 바닥글에 txt 총판매량 컨트롤에 다음과 같은 컨트롤 원본을 설정하십시오. 포맷 함수하고 sum을 써서 이렇게 문자하고 숫자하고 결합을 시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숫자는 예를 들어서 엑셀하고 똑같아요. 오면은 총 0건으로 하면은 이제 앞에 총이 붙고 5 앞에 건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 0이 이제 5를 받는 거고 50이 와도 0이 다 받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문자로 연결을 시켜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띄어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두 개가 나오네요. 그러면은 일단 간단하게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컨트롤 원본에다가 포맷을 쓰라고 했으니까 포맷을 꼭 써주셔야 됩니다. 포맷 함수의 구성은 처음에 함수가 와요. 뭔 함수를 구하라고 했냐? sum이라고 했습니다. 왜? 총 판매량의 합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가로를 여시고 판매량, 이렇게 함수나 수식이 오는 게 첫 번째 인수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수가 포인트죠. 첫 번째 인수 텍스트 함수하고 똑같습니다. 처리할 그 필드명이 오면 되는 거고요. 날짜가 올 수도 있고 숫자가 올 수도 있으니까 합의 또는 평균이 개수가, 그러니까 여기 count, average, avg 그렇게 옵니다. 그 다음에 큰 따옴표 열고 여기에 형식을 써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이렇게요. 그럼 형식을 쓸 때는 어떻게 하냐? 거기서 미음 한자키 누르고 별표 하신 다음에 한 칸 띄우고 총 한 칸 띄우고 판매량에 한 칸 띄우고 합계 한 칸 띄우고 0 한 칸 띄우고 또 미음 한자키에서 8번 이렇게 해서 큰 따옴표 안에다가 가로 닫고 엔터를 치시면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전체에 대한 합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그때 이제 얘를 잘 보시면 알겠지만 큰 따옴표 안에 얘만 빼고 나머지는 다 literal 처리가 되거든요. literal 처리가 되는데 이렇게 큰 따옴표 안에 literal 처리가 될 때는요, 큰 따옴표가 하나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두 개가 들어가서 포맷 함수는 구별을 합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여기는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아무튼 한 번 더 엔터를 치셔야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에 있는 것은 뭐냐면 큰 따옴표를 열고 여기다가 형식을 써야 되는 그 부분을 말하는 큰 따옴표예요. 두 번째 인수에 가로까지 삼각형이 오겠죠. 네, 포맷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부분이 이제 문제인데요. 이 안에 있는 부분에서 0을 근거로 앞에 문자가 결합되는 부분과 뒤에 문자가 결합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앞에 문자가 결합될 때는 얘를 literal 처리로 강제로 해줘야 되는데, 그때 작은 따옴표가 하나가 붙어버리면, 큰 따옴표가 하나가 붙어버리면 얘가 얘랑 연결되는지 얘랑 연결되는지 얘랑 연결되는지 고민을 해서 헷갈리게 되니까 큰 따옴표 안에 literal 처리하는 큰 따옴표는 더블 더블, 더블이 들어가서 하나의 이것을 그룹을 하는 거죠. 이게 큰 따옴표로 들어가는 겁니다. 더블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큰 따옴표로 들어가서 더블로 하나의 묶음 처리가 되는 거죠. 0을 근거로 이렇게 해서 나눠지는 원리인데, 가끔 가다가 시험 문제에 보면은 여기에 땡땡을 써주라고 있어요. 이렇게 총 합계 땡땡 1570 157건 이렇게 쓰게 하라는 땡땡이 들어가면요. 저희가 이렇게 쓰잖아요. 총 합계를 쓰고, 잠깐 보세요. 땡땡 쓰고 0건이라고 쓰면 얘가 어디를 기준으로 나눠버리냐, 조심해야 됩니다. 얘를 근거로 이쪽을 literal 처리하고 이쪽을 literal 처리해버려요. 이게 시간인 줄 알고 시간에 있는 콜론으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오게 되면 일단 가장 좋은 방법은 강제로 literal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 공부할 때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쉽게 쉽게 가르치면 총 합계 땡땡 0건이면 땡땡을 쓰지 마세요. 일단 이렇게만 쓰면은 총 합계가 하나의 덩어리로 0을 근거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큰 따옴표가 들어가니까 여기를 한 번 더 큰 따옴표 처리를 해줘야 얘가 한 묶음이 되고, 여기도 큰 따옴표, 큰 따옴표 이렇게 해서 한 묶음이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 큰 따옴표 안에다 여기를 써주세요. 그렇게 더 빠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 아시겠어요? 처음부터 입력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땡땡 들어가는 것이 눈에 보일 겁니다. 아, 제가 컨트롤 엔터를 쳐서 지금 땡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컨트롤 엔터가 안 됐나요? 됐겠죠 이제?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죠. 땡땡까지. 이렇게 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